캠프카라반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름도 되고 해서 많은 분들이 어, 물 사용량이 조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카라반에서 물 공급과 물 사용하고 사용 후 처리, 그리고 어떤 과정에서 어떻게 물을 공급받아서 사용이 되는지 예, 많이 궁금해들 하십니다. 그래서 어, 카라반 수전 사용 그리고 물 관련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카라반에는 음, 캠핑카하고 달라서 물을 싣고 다니는 타입이 있고요. 많은 유럽 카라반들은 그 아쿠아롤이라고 외부 물통을 사용해서 쓰는 타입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주로 한 칠십 퍼센트의 어, 영국식 카라반은 외부 수전, 즉 아쿠아롤이라고 외부 물통에 물을 담아서 외부에 물통을 보관하는 타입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옵션 작업이나 아니면 생산될 때 그 소량의 어떤 물을 담을 수 있는 그 통을, 그 청수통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편적인 것은 아니고요. 영국 카라반에서는 어, 별도 작업을 요하는 작업일 경우가 상당히 많은 걸로 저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하나는 물을 싣고 출발을 하느냐, 안에 온보드라고 합니다. 안에 있는 통에다가 물을 담고 카라바닝을 시작하느냐, 아니면 현장에 가서 자리를 다 잡고 세팅을 하고 나서 물을 외부 아쿠아롤에 담아서 어, 캠핑을 시작하느냐, 이제 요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싣고 출발을 하거나 외부에 가서 길어서 쓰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 이유는 카라반에는 물을 그렇게 많이 싣고 다니지는 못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카라반 총 중량이나 그 로드 할 때 이제 움직일 때 로드 그 차 카라반의 무게를 줄여야 되는 게 카라반의 숙제거든요. 그래서 물을 많이 싣고 다닌다, 물탱크에 물을 가득 채워서 다닌다, 굉장히 위험한 어, 운행 형태죠. 그래서 본래는 제조사에서 제작할 때 카라반의 자체 온보드의 물탱크를 크게 만들지 않습니다. 만들어 봤자 사십 리터 이하로 어, 설계해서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와서는 많은 유저분들이나 자기들이 자작을 한다든가 개조를 해서 물통 확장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왜? 안전상 문제 때문에. 그리고 이제 물 쓰는 타입은 그런 타입이 있고요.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카라반에 물을 길어 왔습니다. 물을 길어서 아까 외부에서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터펌프라고 연결하는 잭이 있습니다. 카라반과 물통을 연결하는 잭을 연결하고, 자, 그러면 세팅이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카라반의 메인 전기를 켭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 중에 이제 십이 볼트 메인 스위치를 올려야 되죠. 그 다음에 워터펌프라고 따로 있습니다. 워터펌프. 요 스위치를 올리면 어, 카라반에 장착이 되어 있는 워터펌프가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아, 모터가, 펌프가 온보드에 내장되어 있는, 어, 이제 압력식 펌프, 압력의, 어, 유무에 따라서 모터가 작동하는 압력식 펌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 타입은, 어, 외부에 아까 제가 물통에 담궈 놓는, 어, 외부 모터형이 있습니다. 외부 모터형은 그 전기 컨트롤이 이것으로 컨트롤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어, 유럽식 카라반은 여기 수전 안에 전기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 많습니다. 그 스위치가 켜면 on 스위치가 눌러져서 외부에 있는 모터가 돌고요. 끄면 이제 모터가 정지되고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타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라반의 경우에는 압력식 그 펌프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카라반 내부에 에, 압력에 의해서 열면은 압력이 낮아지니까 모터가 강제적으로 순환이 되고요. 그래서 모터가 작동하고, 닫으면 계속 압력이 일정 부분 차면 저절로 모터가 꺼지는 타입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는 요, 요 제품이 에, 압력식 모타입니다. 어, 브랜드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많아요. 그런데 에, 여기에 모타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경우 압력 모타가 있고, 외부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어, 모타, 이거 물통에 담겨져 있는 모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거는 이 카라반은 외부에는 모타가 없고요. 요게 그 모타, 외부 모타를 대신합니다. 아, 밖에 있는 물을 빨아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얘가 빨아당겨서 하는 거고, 외부에 있는 거는 외부의 모타가 자, 작동시키면 전기 스위치로 인해서 밀어 넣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두 가지 타입인데 여기 모타는 실내 모타 있는 거 하나입니다. 그래서 물을 채워 놓으면 저거는 그냥 깔때기 역할만, 빨대 역할만 합니다. 외부에 꼽아놓은 거는. 그러면 물을 틀면 메인 전원을 켜고 워터펌프 스위치를 올린 다음에 아, 요거 물을 작동을 합니다. 하면 여기 모타가 작동을 하죠. 작동을 하죠. 그럼 물을 당겨 올립니다. 빨아 당기죠. 그래서 각종 부위에 다 전달을 하고 온수나 냉수를 다 작동을 하고요. 자, 끕니다. 끄면 조금 이따 꺼질 거예요. 압력이 차면. 지금은 압력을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압력이 차면 저절로 꺼집니다. 그래서 압력식 모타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압력식 모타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 어, 아니면 직접 이제 이 펌프 요 수전에 스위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부의 전기 컨트롤러를 얘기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다. 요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물을 어떻게 쓰느냐, 모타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이제 그거를 모르시기, 원리를 모르고 쓰기 때문에 고장 났을 때 대처 방법도 틀려요. 압력식 어, 모타가 있는 이제 저거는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전기 스위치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겨울에 동파가 된다, 물이 샌다, 뭐 파이프가 얼어서 교체를 한다 하면 별다른 작업 없이 일반 한국식 수전을 넣어도 돼요. 한국식 수전을 넣어 가지고 물만 연결해 주면 끄고 켜고 하면 압력을 제가 감지해서 모타를 작동시키고 정지시키고 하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렇지 않다, 저기 안에 없다 하면 외부에 이제 전기 스위치를 연결해 줘야 됩니다. 수전에 달린 전기 스위치가 어, 밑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열고 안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볼트 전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 간단하게 어, 수전 사용법, 외부 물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